근데 안 좋은 케이스의 제왕도 있어. 신약한데 제왕이 있는 사람도 있거든요. 그럼 어떤 줄 아세요? 난 제왕이 되고 싶은데 걔 족밥으로 사는 거야. 빌빌거리면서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서 회사 다니고. 근데 난 제왕이 속마음에 있어. 이게 되게 상담할 때 아주 별거 아닌데 스킬이 엄청 스킬인데 사람을 되게 심리를 확 저격하는 게 있어요. 딱 누가 왔는데 신약한데 제왕이 막 두 개 있고 막 이런 애도 있어요. 신약한데. 뭐 하세요? 그럼 회사 다닌데. 너 마음속에 교주의 마음이 있다. 뭐 어떤 남을 지배하고 싶은 마음, 교주의 추앙받고 싶은 마음이 있다. 어? 뭐 그런 얘기를 하면 헉! 어떻게 하셨어요? 저 그냥 찐따같이 살고 있는데 막 그러면서 되게 이렇게 저격, 이렇게 심리를 저격한 그런, 어머 이 사람 나를 꿰뚫고 있어 막 이렇게 느껴요. 그러면 개운법을 알려줘야지. 뭘 하면 좋아요? 제왕 노릇을 할 수 있는 환경에 들어가야죠. 그러면 어떻게? 내 수준보다 낮은 데를 가야지. 그래도 이걸 써먹어야 되는 거거든요. 안 그러면 병나요. 화병 생겨요, 보통. 제왕 하고 싶은데 빌빌거리고 살면 이제 막 우라증 생기고 막 번아웃 오고 막 이렇게 안 좋아지는 건데, 자기 사주 있는 걸 쓰지 못하면 병이 생겨요, 마음에. 뭐 몸에도 그렇고.